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핵심 부품인 만큼 저 M세대 칩은 맥북에도 들어가는 칩이에요. M세대 칩 이전 세대는 A세대인데 핸드폰이나 워치에는 아직도 사용되는 칩이기도 합니다. 작은 기기에는 아직 M세대 칩이 사용되기 어려운 것 같은데 보통 맥북이나 아이패드, 맥 올인원 컴퓨터에 M세대 칩이 사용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맥북에도 사용되지 않은 칩을 아이패드 프로 7세대에서 처음으로 선보였다는 게 놀랍기도 한데 그만큼 아이패드의 수요가 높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나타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아이패드 프로 7세대의 또 다른 큰 변화는 바로 디스플레이입니다. 아이패드 사상 처음으로 OLED 패널이 사용되었는데 두 개의 패널을 적층으로 사용했는데에도 M4 칩 덕분인지 두께는 역대 가장 얇습니다. 현재 오픈마켓에선 아이패드 시리즈 할인 이벤트를 통해 합리적으로 구입이 가능한 상황이니 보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하단 URL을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